와.
맛있나?
맛있어요? 닭다리?
아, 내가 지금 너무 다이어트하고 있어서 그런가? 아, 말이 안 되는데. 쌀 한 팩에 최대 170원이고 무료 배송이라는 거.
맛있나 본데? 엄마! 엄마 냉동실에 자리 얼마나 있어?
이것도 닭가슴살 30,700 보시면 이 밥 패키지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곤약밥도 있고 죽도 있고 비엔나도 있고 다 있거든요.
닭가슴살. 닭가슴살. 아니, 닭다리살.
22팩에 30,770원.
볶음밥은 싫어. 엄마가 다 먹으러.
그리고 이제 간식 패키지 안에 총 19개 28,308원
그래? 알겠어. 아니, 얼마나 있는데? 아이스크림 먹으면 자리 남잖아.
아, 그래요?
괜찮아. 알겠어, 문 닫아.
플링입니다. 네. 자, 그러면
적당히 살게, 적당히. 봉준님, 이번엔 다른 닭가슴살인데? 이제 아임닭 닭가슴살은 끝나버린 것이야? 아임닭이야 이제 안 하는데 배송 이슈? 어? 무슨 배송 이슈? 3주 걸렸어 로나2 때. 내공항 유튜브에서 먼저 했는데 한 달 걸린 사람도 있다고? 그게 저예요. 아니 무슨 한 달이나 걸렸대? 어머 세상에, 진짜 오래 걸렸다. 한 달이면은 우리나라는 배송 개빠른데 한 달이면 진짜 오래 걸린 거긴 해. 그러니까 나도 까먹고 있으니까 왔던데. <laughs> 어느 순간 보니까 택배 와방 와 있어가지고 엄마가 정리해줬어. 겁나게 뭐라 했어. 한번 봐볼까?
이 딜리스틱 닭다리살은 껍질을 모두 제거해가지고 순살 닭다리살로 지방 함량을 낮췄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렇죠, 그렇죠.
와! 그렇게 귀찮은 짓을 바르다기 했다고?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실물입니다, 여러분들. 네.
<laughs> 개웃기네.
껍질이 좋은 데라고 하는데 형님, 그럼 치킨을 드세요, 형님. 예. 와.
맛있나?
맛있어요? 닭다리?
아, 내가 지금 너무 다이어트하고 있어서 그런가? 아, 말이 안 되는데. 쌀 한 팩에 최대 170원이고 무료 배송이라는 거.
맛있나 본데? 엄마! 엄마 냉동실에 자리 얼마나 있어?
이것도 닭가슴살 30,700 보시면 이 밥 패키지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곤약밥도 있고 죽도 있고 비엔나도 있고 다 있거든요.
닭가슴살. 닭가슴살. 아니, 닭다리살.
22팩에 30,770원.
볶음밥은 싫어. 엄마가 다 먹으러.
그리고 이제 간식 패키지 안에 총 19개 28,308원
그래? 알겠어. 아니 얼마나 있는데? 아이스크림 먹으면 자리 남잖아.
스파클링 거야? 아, 그래요?
괜찮아. 알겠어, 문 닫아.
플링입니다. 네. 자, 그러면
적당히 살게, 적당히. 엄마가 밥도 사라니까 이거 어쩔 수 없이 밥도 사야겠다. 이거 내가 사려고 한 게 아니야. 이거 엄마가 사라고 한 거임?
인간 돼지가 뭐예요?
인정하십니까?
초기한이 잠시만요.
와, 12월, 전 12월 26일까지.
12월?
다 여러분들.
겁나 편해.
예.
2024년 12월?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릴까요? 12월까지 이거 사서 못 먹는다? 아, 그냥 안 먹는다는 사람이 12월까지 무조건 다
뭐야,
예,
먹어.
나잖아.
진짜.
나 저격한 건가, 저격?
보시면 하고 하는데 굉장히 빨리 옵니다. 그 22팩으로 해서 여러분들 30,770원에 여러분들 판매하고 있거든요. 밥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엄마 이리 와봐! 엄마 이리 와봐. 이거야, 이거.
가슴살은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 소식 갈릭 궁중 닭갈비 해서
반갑지요. 윈사를 왜 하고 있어?
올렸을 때 한 끼 끝!
인정.
볶음밥 이거 패키지.
이런 게 좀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총 여러분들 22팩으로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어. 근데 맛있대.
그리고 이 간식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위험한데, 위험하긴 한데, 예, 여기로
사람들이 아임닭보다 맛있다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빨리 봐봐. 엄마가 먹을
먹어보자.
가겠습니다.
거니까.
예.
좋아요, 좋아요. 그냥 추천합니다.
12월 달까지 이것만 먹어야 돼?
뭐 엄청 많아.
아니지. 엄마가 열심히 먹으면 금방 먹지.
심지어 여기 두 개가 아직 안 됐어요.
자,
전자레인지.
이러고 이거 이렇게 생겼다.
새우볶음밥, 그 다음에 갈릭 볶음밥,
이렇게 생겼다.
이거 사지 이렇게 생긴 거.
깍두기 궁중 아니 패키지라니까, 패키지.
파해볶음밥 있는데 어디로 가볼까요, 형님들?
이것만 살 수가 없어.
예.
패키지야, 패키지.
깍두기지.
빨리 나가. Get out.
보시는데 한국 여러분들 제 방송들 벌써 이제 조회수가 56,000, 참치 마요밥, 예, 주먹밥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
Get out. 이제 안 부를게. 이제 안 부를게. 헐, 참치마요다. 참치마요만 10개 살래.
야!
참치마요만 안 되나? 아, 괜히 이거 봤어.
여러분들.
아, 그냥 안 보고 하나씩만 살걸.
아, 이렇게 돼 있어. 와.
괜히 봤네.
간식 패키지 이게 조금 약간
간식이다. 나 이거 먹고 싶어. 이거 먹어줘, 이거.
그 다음에 이제 포테이토 스틱 여러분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말이 안 되는데?
이거 뭐야? 이 맥주 안주인가?
칼로리 165칼로리 바삭 닭가슴살 칩 오리지널 예, 이렇게 돼 있는 이게 단백질이다.
맥주 안주? 이거 엄마 먹어. 이거 엄마 먹어. <laughs> 엄마 간식. 오, 와, 야, 이거 완전 꽉 찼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흘러.
그치, 이거 개질이지?
부드러운 계란 과자 예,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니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동생 없어서 많이 사면 안 돼.
예.
정신 차려. 아니, 엄마가 이거 많이 사는 대신에 야식 금지래.
맛있어?
그건 안 되잖아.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보면 홈페이지 주문을 했는데 구매하시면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서 이제 또 인증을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야식은 먹어야 되니까. 지금 아이스크림 먹죠. 이거 오기 전에 아이스크림 졸라 먹어서 냉동실 자리 만들어야 돼.
아, 그리고 간식 패키지에만 있는 음료수라고 합니다, 여러분.
아, 간식 패키지에는 음료수를 그냥 주는구나.
금귤이랑
이것도 하나 먹어볼까, 이거?
샤오롱바오인데
여우티는 맨날 먹어서 괜찮고 이건 탄산이잖아.
그 다음에 김치도 주세요. 김치. 예.
여우티는 물이고 이건 탄산이잖아. 다른 거, 다른 거.
이 어묵도 대표죠. 시청자분들이 어묵도 이거 한번 아 그래요?
어묵! 어묵! 어묵!
어묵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어묵! 어묵!
와, 두께 보소?
예, 닭가슴살 어묵이거든요, 여러분들.
오. 오, 오, 오.
예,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어때? 어묵 맛! 어묵 맛입니까? 무슨 맛인지요? 어묵 맛이야! <laughs> 야, 어묵 맛인가 보다, 이거!
아, 아니 어묵이 진짜 맛있는데?
저 한번 먹어볼게요.
아, 진짜 어묵 맛있다.
어묵이 맛있어? 안 되겠다, 이거.
진짜 그냥 부산에 파는 어묵이다.
부산에서 많이 많이 먹어봤을 거야.
이건 간식이 답이다, 간식이.
지금까지 먹어본 베스트 3 말할게요.
응.
샤오롱바오.
네.
그 다음에 그 닭가슴살 너겟은 말도 안 되고.
아, 너게
너겟? 너겟? 너겟이 맛있어?
자, 28,390원인데 굉장히 많은 여러분들 칼로리가 95칼로리인데 단백질이 굉장히 많은
너겟이 어딨는데? 너겟이 어딨는 건데, 너겟? 여기 있나? 아이씨, 이거 닭가슴살 패키지 사야 되는데, 그러면?
뜯었어.
이렇게 돼 있는데
닭가슴살을 안 사려고 했는데, 이거 참. 아이.
1,200원. 예, 1,200원이라 잡으면 되고요, 여러분들.
닭가슴살 동생 휴가 나오면 먹여.
무슨 말이야?
<laughs> 여긴가?
배송정보에 마크되지 안 적혀있다.
인증 게시판?
좀 더 이제 그분들은 30 많이들 예, 구매하시면 되고, 여러분들.
기다려봐. 구매. 인증하지요. 이렇게 주문번호만 넣으면 되지.
예, 큰 예정이라고 하니까 예.
됐다. 아까 봉준님 표정 못 봤냐고. 맛이 없을 수가 없죠. 근데 막 가끔 그러는 사람들도 있거든. 쪽지가 오잖아. 한 달이나 두 달에 한 번씩 보거든. 그러면은 옛날 옛적 거 보면은 그런 얘기 하는 사람들 되게 많아. 먹지도 못하는 거 왜 이렇게 많이 사냐. 막 어쩌고 저쩌고. 그치만 다 먹었죠? <laughs> 그치만 다 먹었죠? 그래서 너무 지나가지고 대답해줄 그것도 없어서 대답 안 하고. 그런 거럼. 전 먹을 만큼만 사지요. 동생이 다 먹었죠? 동생 식비 아꼈다고 생각하면 되지 뭐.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막 너무 많이 사서 막 다 먹지도 못할 것 같다라고 걱정이 되셔도 저는 다 먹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괜찮지요? 응, 근데 동생 어차피 휴가도 나오고 이제 또 운동 마침 타이밍도 지렸어. 동생이 운동하잖아, 운동. 군대 가서도 운동하니까 나와서도 <laughs> 닭가슴살 먹고 닭 다리살 먹는 거지 뭐. 어? 목 마르면 저거 스파클링 먹고 저거. 인정해 안 해? 벌써 휴가냐고? 이제 3달 넘어가지고 다음 달에 휴가 나오지요? 아마 100일 휴가일걸?
그래서 간식 같은 거 가져가라 그러자. 계란 과자 빼고 닭가슴살 <laughs> 간식 가져가라 그러자.
무, 보리몽댕님 별풍선 127개 감사합니다.
아유, 보리몽댕이 하나뿐이 짱 고맙습니다.
닭 마이무.
닭 많이 먹을게. <laughs> 오늘 풍 받은 거 다 썼네. <laughs> 이러려고 별풍선 받은 거야. 돈 쓰려고. 아니 근데 여러분, 본조리님 거는 일단 사고 보는 거야. 여러분들이 말했다시피 검증된 거지 않습니까? 그래 그래. 이중이 방송이 운인이신데.
교미왕 님 별풍선 2000개 감사합니다.
에? 근데 왜 닉네임이 교미왕이지? 감사합니다. 고맙지요. 누구야? 어디서 온 어떤 귀인이시길래 왕왕풍선으로 팬가입을 하셨는지요? 아, 본조리님 방송에서 오셨군. 뭐야 이거? 에? 오늘의 적자 방송은 메꿔졌습니다. 나이스! 역시 봉빠이 형님 미쳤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